뭐 틀어줄까요?
아직 들지 마세요. 저 나가도 돼요?
예, 나오세요. 자, 우리 캔디 품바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
아이고 막 날대 밖에 막 비도 와서 그만 세리네 막. 아이고 오늘 여도 뭐 날이라요. 아이고 막 내가 막 저기 남양주 막 아들내미 집에 왔는데 아들놈의 새끼가 전화를 안 받아요. 날도 비도 오고 막 그질 뭐라 샀노 젊은 자식은. 아직도 집에 안 갔나? 아이고 막 누가 전화 좀 한 번만 빌려주소. 에? 아따 마 서울 인심 참 야박 실없어. 아이고 새댁이요. 아이고 전화도 빌려주고 고맙소. 전화 좀 눌러주소. 예. 공일육이요. 공일육. 예. 십팔 십팔에 십팔 십팔이요. 예, 전화 좀 주소. 아이고 막 전화를 안 받아가 막 된장하고 막 세리가 왔는데 밖에 날씨는 비도 오고 막 완전 개불겠네. 전화 좀 주소. 아이고 고맙소 세대. 아이고 녹수댁이요. 죄송한데 그 전화 벨소리 한 번만 좀 눌러주소. 응. 그래야 꽁트가 됩니다. 아이고. 아이 할매가 치매가 와가 전화가 왜 가나 안 가나 인데 누른 거 맞아요? 아이 제가 애창곡에 담아놓고 그만 스타트만 누르면 돼요. 예. 스타트. 스타트 누르시면 그 저 난타에 한번 들어가 보실라요 그라마. 그 보면 막 전화 벨소리라고 있습니다. 그거 못 찾을 것 같으면 애창곡에 들어가갖고 내가 힐리리움 해가 담아놓은 거 있어요. 찾았어요 설록스댁. 에? 아이고 고맙소. 전화 좀 눌러주소. 아이고 전화가 가네. 아이고 와 한 번만 하고 끊는겨. 아 끄는 거 아니라요. 다시 가. 엔지요 엔지. 어메 손발이 맞아야 도둑질 되무. 녹수댁이요. 아이고 겁나 죄송해. 어머 아 여보시오. 여보시오. 아 전화 여보시오 한번 끊어주셔야죠. 아니 녹수댁이요. 녹수댁이 거기서 그렇게 해보면 내가 뭐가 돼요? 좀 잘 좀 봐주소. 아이 괜찮아요. 다시 전화 좀 봐. 십팔 십팔에 십팔 십팔. 이제 눌렀어요. 응.
아이고 신호가 가나 인자 인자. 아 여보세요? 아 그래 상호가. 내 여기 지금 너희 집 앞에 와 있는데 아파트 이름이 와 이리 길어? 내가 못 찾아오고는 너가 이사했다는 말이 맞나? 아파트 이름이 막 엄청 시래기네. 옛날에는 뭐 이름 아파트가 막 다 두 자인데 요새는 아파트 이름이 와 이리 길어요? 응. 그래 어디고? 오늘 너가 쉬는 날 아이가? 아 일 나갔다고? 그래 마 서울에서 물고 살락하면 정신없고 바쁘지? 그래 집에 그럼 며느라가는 있나? 아 골프 치러 갔어. 응. 아이 할매요 애매요 앞에 왔다. 응. 너 어버이날도 안 오고, 응. 생일날도 안 오고 해서 애매가 이래 왔는데 집을 도통 못 잠긋다. 아유 상호야. 응. 고마 가라고. 아이고 고마 이리 비에 집에 고마 집에 가라고. 내 우리 손주 새끼들 한번 보고 가면 안 되겠나? 내가 올해는 못 살지 싶은데 그놈 아들 한번 보고 가게 하면 안 되겠나? 응, 고마 가라고. 응. 아이 그러면 막 가야지 뭐 왜 끼고 뭐 애미가 문제가 있노? 쎄 빠지게 키워놨더만은 또 필요 없네 참말로. 그래 돈을 뭔 돈이고 내가 너그 얼굴 보고 잡아서 왔지 돈 받으려고 왔나? 아이고 마 이 전화는 뭐 어떤 새댁이 뚱띠 아이 새댁이 빌려줘서 쓰는 게다 이거. 그래 돈 보내준다고. 내가 뭐 너희들 그 코 묻은 돈 찔찔이 돈 받아가 뭐 하겠노 내가 이 나이에. 아무것도 필요 없다 내는. 뭐 뒷집에 뭐 동석이 걸마집에는 뭐 빨래를 넣어갖고요 빼는 게 뭐 말라가 히뜩 나오는 게 있어요. 건조기도 사서 보내고 하딱한 내는 그런 거는 필요 없다. 응 그래 뭐라고 돈 보낸다고. 아이고 마 구좌번호 불러달라고. 구좌번호 받아 적어라이. 신한은행이고요. 일일공 사구일 구일일 칠사구 예금주 정혜주. 아야 받아 적었나? 아 그래 불러봐라. 응 신한은행 일일구가 아니고 자스가 일일공이다 자스가.
응, 그래. 얼마 보낸다고? 나 애매가 저 터미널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택시비만 이십팔만 원 들었다. 응. 백만 원. 그래 그래 알았다. 아이고 참 팍팍 팍팍하게 살기 힘들긴데 그런 돈도 보내준다 캐사고. 그래 알았다. 요 내 녹수댁한테도 뭘 좀 미야지 좀 잘 봐주지 싶은데 돈 좀 더 보내주면 안 되겠나? 아, 상호가 얼마 전에 어버이날 오십만 원 보낸다 카더만은 돈 안 보내고 어제 요 바닥에다 지랄을 했었대. 응. 그래 알았다잉. 왜 둥둥 그래. 응, 그래 왜 둥둥. 예, 우리 추석 때는 꼭 보재. 예, 그래 알았다 들어가라. 예, 그래 알았다. 이 뭐 된장하고 고추장 난 퍼줘가야지 뭐 얄끼고. 응, 그래 알았다. 일 봐라. 에 들어가라. 그래. 아이 오야 오야. 아이 그런데 뭐 할매 처음 보여. 에? 이런 소리 하면 박수도 쳐주고 해놨더만 이쪽 동네는 참말로 희한스럽소. 아이 그나저나 이거 뭐 누구 된장하고 고추장 누구 갖고 가 잡수실 분 없습니까? 아이 가가소. 아이고 새댁이 십만 원만 주고 가가소. 십만 원만 주고 가가소.
어머니요, 벌써 거기서 장사하는겨.
에, 녹수댁이요. 아유 이거 왜 가, 가가겠는겨. 가간다니까.
거기서 장사하면요 십만 원 벌금 물어야 됩니다.
에, 아이고. 아유 뭐라고요? 아이, 뭐 벌금 물때 물어도 내는 나는 모르겠고 뭐 십만 원에 살라면 사고 말라면 마이소.
좀 있으면 단속 나옵니다. 우리 어머니는 확실히 돈밖에 모릅니다.
아이고 반만 깎아달라고요. 예. 그 한 개 나온 거 맞아 고마 주소. 아따마 젊은 세대기 참. 아이고 아이고 고맙소. 이거 가가소. 예. 그 잔지름도 들었고 들지름도 들었고 다 들었쇼. 고맙소 이 새댁이. 예. 전화도 고맙소. 우회동도 고맙소. 예? 전화비가 십만 원이라고요. 외국 아니라요. 우리 아들내미가 아파트를 이사를 갔는데 무슨 늘 푸른 오스카빌인가 뭔가 이름도 겁나게 길어요. 아이고 막 그나저나 내 좀 이렇게 세워주소. 아이고 보소. 아만 일만 원 또 누요. 이렇게 세워주소. 야 이놈의 자식아 이런 거 손대지 말고 할머니 이렇게 봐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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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죽어서 참말로 내가 막 나 이래 오래 못 살지 싶었네.
아이고, 그래도 그 궁디가 다이어트 해갖고 지난주보다 줄었어요. 아이고 마 힘들다 참말로. 아이고 녹수댁이요.
야,
잘 좀 봐주소. 이. 아이고 마 정말 힘도 줘서. 아이고 마 안 지치요?
지쳐서 뒤지것이요.
지쳐 뒤 와요. 와 웃어 쌌어. 할매 처음 보여. 어메 나도 쪽팔리 죽겠어요 참말로. 아이고 막 이쁘게 이쁘게 생겨갖고요.
우리 동네는 그런 할매가 없어.
실은 제가 얼마 전에 가 아이 그리 돼서 가슴 수술을 했는데요.
어제 어제 궁뎅이가 짝꿍이가
나는 살이 쪄서 옷이 작은 줄 알았더만 가슴 수술을 해갖고 옷이 이렇게 작네요.
가슴이
궁디도 짝재이라요.
궁뎅이도 짝짝이래요.
짝재이라요.
아, 아니 나는 가슴이 엄청 가슴이 궁뎅이에 붙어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
할매 할매 같은 게 난리 나이 막 살도 처지고 막 그래 수술했는데 왜 수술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.
그 나이에 수술해갖고 뭐 박영감한테 잘 보이갖고요.
아유, 내 이래봬도 많습니다. 아이고 참말로. 아이고 아이고 이 새댁이 돈 십만 원 주고 산데 이거 안 가져가요? 이거 누가 또 살 사람 있어요? 없어요? 응? 다시 살 사람 아무도 없어요? 이거 녹수 언니 건데? 이거 녹수 언니 건데 안 사실 거예요?
아니 그 속에 지금 내가 공연복이 다 들어있는데 지금 아니 참기름이라고 거짓말 팔아먹는겨?
<laughs> 아이고, 자 오래 기다리셨죠? 어, 밖에 날씨도 비도 오고 캔디가 아, 좀 그냥 조금 웃자고 어, 우스꽝스러운 분장으로 이렇게 해서 웃겨드렸습니다. 어떤 분이 그러세요. 무슨 할머니가 키가 그렇게 크냐고. 할머니라고 키가 작, 작으라는 법 없어요. 그죠? 할머니들 요즘 실버 모델이라 그래서 실버 모델도 있고요. 참 대단합니다. 그죠? 음. 자, 우리 어, 캔디가요. 노래를 하기 이전에 이거 잠깐만 좀 벗고 올게요. 여기서 그래도 만인이 지켜보는 앞에서 이걸 또 벗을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응. 예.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라고요? 응. 네. 네네. 네. 노잣돈이요? <laughs> 잠깐만. 여기 들어와 계시죠? 큰애기님 들어와 계시죠? 수일아! 똑바로 해라. 노잣돈이 뭐고 노잣돈이. 내가 니 줄게. 니 노잣돈 쓰라 이거. 음, 여기 들어와 계시죠? 아무튼 우리 순천만님, 아 뿌잉뿌잉 감사합니다. 그리고 큰애기 오라버니 그냥 농담이에요. 뿌잉뿌잉 감사합니다. 돈 주세요. 돈 달라고 큰애기님이 노잣돈으로 준 거. 그거를 삥을 까냐. 아유 거지 똥구멍에 콩나물을 뽑아먹지 진짜. 아유.
여기는 다 셀프로 해야 돼요. 저도요, 가수님이 나가는 것처럼 여러분한테 박수 한번 받고 싶어요. 그 강을 건너지 마오. 애창곡에 들어가시면 어, 저기 힐러리움이 한데 거기 담아놓은 거 있어요. 거기서 그 강을 건너지 마오. 하셨어요? 네. 자, 저도요, 유명한 가수님이 나오시는 것처럼 여러분들께 박수와 함성 소리 한번 듣고 갈게요. 안녕하세요. 캔디 품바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가지마오 가지를 마오 그 강을 건너지 마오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이 언약 가져가시오. 검은 머리 밧불이 되는 날까지 지켜준다고 내 손 잡고 눈물로 맺은 언약을 잊지 마시오. 강물에 떠내려가는 마지막 꽃잎일세라 이 손을 놓지 못하오. 님이여 움켜쥐시오. 가지마오 가지를 마오 그 강을 건너지 마오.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이 언약 가져가시오. 자, 저도 중간 박수 소리 여러분들께 한 번만 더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강물에 떠내려가는 마지막 꽃잎일세라 이 손을 놓지 못하오. 님이여 움켜쥐시어 가지 마오 가지를 마오. 그 강을 건너지 마오. 가려거든 가시려거든 이 허다 가져가시오. 이 허다 가져가시오.
감사합니다.